You wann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 so salty? I still take a bite.
Okay, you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I wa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 so salty? I still take a bite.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여러분 안녕하세요. 발칙한뉴스 정혜림 아나운서입니다. 지난 주말을 끝으로 20여일에 걸친 황교안 대표의 전국 투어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전국 곳곳을 누비며 문재인 정부를 비난하는 데 열과성을 다했지만 그에 대한 대안은 제대로 제시하지 못했다는 분석인데요. 아니, 대안이랍시고 내놓는 것들이 오히려 더 큰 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죠. 극우 세력을 더 강하게 끌어안고 대중들에게선 10걸음 더 멀어진 황교안 대표의 전국 투어 성과. 오늘 발칙한 뉴스에서 먼저 짚어봅니다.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네, 여러분 월요일이네요. 발칙한 뉴스 정혜림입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한 20여일 가까이 끌어왔던 민생투쟁 대장정 국민 속으로를 지난 토요일 서울 광화문 규탄 집회를 마지막으로 끝을 냈다는 소식입니다. <laughs> 이번이 6차 규탄 집회였다고 해요. 굉장히 이제 그 일종의 장애 집회 피날레였던 건데, 어떻게 보면 이제 또 마무리가 중요하잖아요. 전국을 돌고 다시 서울로 돌아와서 그래서 황교안 대표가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이 마무리를 그 매짐하는 메시지가 과연 무엇일지 황교안 대표의 입에 관심이 많이 모아졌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황교안 대표와 나경원 원내대표가 자기들이 민생 투어를 다녀보니까 민심이 이렇더라 라고 얘기하면서 주장한 내용이 현 정부는 무능 정권, 무책임 정권, 나아가 대책이 없는 무대책 정권이다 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전국 투어의 결론이에요? 현 정부는 무능 정권, 무책임 정권, 무대책 정권이다 이런 거? 근데 이거 좀 어디서 많이 듣던 말 같지 않아요? 무능, 무책임, 무대책 이런 거 왜 박근혜 정부 때 많이 나왔던 말이잖아요. 이거 어째 황교안 총리님 그 옛날에 들었던 말, 본인이 들으셨던 말 그냥 이렇게 돌려막기 하고 그러고 계신 거 아닌가요? 이거 많이 들었는데 써먹어야지 이러고 계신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서 이 정권이 마음에 안 들 수 있죠. 이 야당 입장에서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래서 그러면 자유한국당이 내놓은 대안이 무엇이냐 했더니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한 보수층 결집이었다고 합니다. 뭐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자기들이 문재인 정권의 대안이다 이런 거예요? 이 문재인 정권의 대안이 그러니까 탄핵당한 박근혜 세력들이라고? <laughs> 지금 그러면서 우리 국민들한테 내년 총선 승리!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와, 나 진짜 우리 국민들 부정부패한 이 권력을 직접 손으로 끌어내린 그런 국민들한테 지금 자기들이 탄핵당한 박근혜 세력들이 내년 총선 보수층 결집해서 내년 총선 승리하자 지금 이런 얘기를 대안이랍시고 내놓나 봐요. 뭐 너무 뻔하디 뻔한 이야기고 사실 결론이어서 뭐 할 말을 잃게 <laughs> 만드는데, 근데 나름대로 여기서는 굉장히 자기들끼리 진지했다고 합니다. 거의 뭐 조기 선거 유세전을 방불케 했다고. 이미 지금 뭐 총선이야 벌써. 이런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왜 아니겠어요? 많이들 지금 조급하시겠죠? 자유한국당? 응? 내년 총선 때 지난 지방선거처럼 막 싹 깔리고 그러면 아우 배지 아주 우수수 떨어지는 분들 많으실 텐데 왜 조급하지 않겠습니까? 네, 뭐 그 마음은 충분히 알겠고요. 아니 그래서 자기들이 스스로 현 정부의 대안이라고 자임하고 있는 황교안 대표가 지난 전국 투어 중에 과연 그래서 얼마나 대단한 대안의 모습을 보여줬는가, 이걸 우리가 이제 같이 정리를 하면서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쨌건 이분이 입으로는 수차례 돌아다니시면서 자유한국당이 이제 대안정당으로 거듭나겠다 이렇게 계속해서 밝혀왔거든요. <laughs> 네. 돌아다니시면서. 근데 정작 민생투쟁 대장정 그 과정에서 황교안 대표가 보여줬던 이 대안들을 두고 벌써부터 뒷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발칙한뉴스 지난주 금요일 방송에서 제가 언급을 드렸던 내용인데요. 그죠? 황교안 대표가 중소기업들을 만나서 애로사항을 듣는 자리에서 한 중소기업, 그 지역의 중소기업 대표가 지역에서는 직원들 구하기 어렵다. 이 지방의 교통 인프라 확충을 좀 해달라라고 부탁을 한 겁니다. 그러자 황교안 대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중소기업의 멋진 사내 카페 만들면 청년들이 갈 것이라고. 아하. 그러면서 청년들의 인식이 문제라고. 인프라보다도 청년들의 인식이 문제라고. 그러니까 사내 카페를 만들어서 청년들이 오도록 하자. 이렇게 <laughs> 답해서 논란이 거세게 일었죠. 정작 우리 사회가 정말 심각하게 여기고 있는 뭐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임금 격차나 뭐 장시간 노동 문제, 뭐 소위 갑질, 뭐 단가 후려치기 이런 불공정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한 언급은 싹 빠지고 그저 청년들의 인식이 문제라며, 대기업만 좋아하는 청년들이 문제라며 사내 카페를 그 대안으로 내세운 그 신박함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야말로 무능, 무책임, 무대책의 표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참, 이 얘기 듣고 얼마나 저도 그랬지만 많은 분들이 황당해 하셨는지. 이 같은 황 대표의 황당한 대안은 안보 분야에서도 역시나 등장을 했습니다. 많이 보셨을 텐데 지난 23일 황 대표가 강원도 철원 GP 철거 현장을 방문해서 정부의 안보의식이 약해져서 시스템을 망가뜨려서는 안 된다며 남북 군사합의를 조속히 폐기해야 한다. 이렇게 이제 밝혔다고 합니다. 그걸 왜 거기 가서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제 그러면서 굉장히 문제가 될 만한 발언을 하셨는데요. 군에서 양보하는 입장을 가지면 안 된다. 정치권에서 평화를 얘기해도 군은 먼저 GP를 없애자고 하면 안 된다. 군은 정부와 국방부 입장과도 달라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아니 이게 뭐야? 아니 그러면 군이 정부의 지침이나 지시를 거슬러도 된다. 항명하라. 이런 뜻인가요? 어떻게 군이 그러면 평화를 유지하자, 평화 정책으로 가자는 이 정부의 항명에서 쿠데타라도 일으키라는 이런 류의 글쎄 권고를 하시는 건가? <laughs> 쿠데타, 항명하고 쿠데타라고? 아, 글쎄 쿠데타 독재 옹호하시는 분들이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아주 이런 부분에서는 사고방식이 아주 자유분방하시네요. 어떻게 이런 얘기를, 군이 정부와 국방부 입장과 달라야 한다고 이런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실까. 이에 대해서 국방부가 바로 불쾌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황교안의 적극 반박을 내놨는데요. 9.19 군사합의의 충실한 이행과 빈틈없는 군사 대비 태세에 만전을 기하면서 정부 정책을 강력한 힘으로 뒷받침하고 있는 우리 장병들의 사기를 저하시킬 수 있는 무분별한 발언은 국가안보에 결코 도움되지 않는다라고 비판을 한 거죠. 이 외에도 무려 단마진으로 피부 알러지 이런 단마진으로 병역 면제를 받으신 분다운 아주 무책임한 발언이라는 비난이 쏟아지기도 했죠. 이뿐만이 아니고요. 부동산 분야에서도 굉장히 생뚱맞은 지적이 나왔었다고 하네요. 발언이 나왔었다고 하네요. 황교안 대표가 지난 24일에 수도권 부동산 대책 점검을 위한 광교 아파트 주민 간담회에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하셨대요.
지금 여러분께서 속상해하시고 힘들어하시는 문제들도 결국은 이 정부가 국민의 뜻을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는 데서 비롯됐다고 생각한다. 최근에 정부가 공시지가를 급격하게 올리면서 주민들의 부동산 관련 세금 부담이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아마 6월 되면 고지서가 또 나올 텐데 생각보다 굉장히 무거운 중과세가 될 것으로 걱정된다. 여기 계신 분 모두가 올해 세금이 얼마나 오를지, 세금 폭탄 맞는 것은 아닐지 많이들 걱정되실 것이다. 이렇게 덧붙였다고 합니다. 어쩜 이렇게 부동산 많이 보유해서 세금 많이 내는 사람들 마음을 그렇게 찰떡같이 헤아리시는지, 그죠? 같은 입장이셔서 그런가? 세금 많이 좀 내실 건가 봐요. <laughs> 그래서 그런지 대다수의 정말 없이 사는 내 집 한 칸 마련하기도 어려운 일반 서민들 같은 경우에는 세금 폭탄, 이런 부동산 대책으로 세금 폭탄 걱정은 잘 안 하는데, 글쎄 세금 폭탄 걱정하는 사람들을 걱정하며 그렇게 황교안 대표가 이렇게 공감 어린 발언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뭐였냐면요. 여기 모인 광교 아파트 주민분들, 이 주민분들이 황교안 대표가 말한 상황과는 전혀 맞지 않는 상황에 있는 분들이었다는 겁니다. 사실 이 간담회에 참여한 분들이 공공임대주택 분양 전환을 앞두고 있는 무주택 세입자들이었대요. 집이 없으신 분들이야. 그러니까 10년 동안 임대주택에 살다가 우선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10년 만에 생긴 거예요. 겨우 생겼는데 지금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른, 시세가 너무 많이 오른 상황에서 분양받기가 지금 힘든, 10년 동안 살았는데 그래서 기회가 겨우 왔는데도 불구하고 분양받기 어려운 이런 처지에 놓여 있어서 갈등을 빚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근데 무주택 주민들 모아놓고 지금 부동산 세금 폭탄 걱정되시죠? 부동산 여럿 갖고 있어서 지금 <laughs> 집세 많이 내는 것 때문에 걱정되시죠? 이러면서 이게 다 문재인 정부 때문입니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신 거예요. 가셔가지고. 이건 뭐 놀리자는 것도 아니고 뭔지 얼마나 그 주민분들께서 황당하셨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참 이뿐만이 아니라 지난 23일에 산불 피해 현장인 강원도 고성을 찾아서 이렇게 최고위원회를 열었대요. 거기까지 굳이 가서. 근데 여기서 이제 최고위원을 하시면서 최고위원 회의를 굳이 여기 고성까지 찾아가지고 하시면서 뭐 산불 내용하고는 별 상관도 없는 사안으로 정부 비판을 막 계속해서 늘어놓은 거예요. 뭐 북한 때문에 어떻고 막 정부가 북한만 신경 쓰느라 지금 뭐 나라가 말이 아니다 뭐 이런 류의 얘기만 계속해서 한 거예요. 그러자 이 회의에 참석했던 지역 주민께서 대표님 여기서 홍보하듯이 말씀하시지 마시고 어떻게 할지 말씀해달라. 지금 뭐 홍보하러 오셨냐? 이렇게 이제 외치는 일이 발생했었다고 하네요. 그러자 황 대표가 아 지금 우리 최고위원회의 진행 중이다. <laughs> 아 그쵸. 아 최고위원회의 진행 중이긴 했지. 최고위원회의 진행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아니 그러면 최고위원회의를 굳이 거기서 왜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아니나 다를까 이 주민분이 아 그럼 국회 가서 홍보하면 되지 왜 여기 와서 난리냐? 이렇게 반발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지역 주민분들께서는 야당의 어떤 정치인들이 유명한 사람들이 이제 내려온다고 하니까 산불 피해 이후 대책 뭐 관련해서 좀 논의를 하지 않을까. 지역 주민들에게 그런 얘기를 좀 해주지 않을까 기대를 하셨을 텐데 거기서 자기들 그 홍보하는 내용, 정부를 비난하는 내용 이런 얘기만 하면서 우리 회의하는데 왜 난리야 이러고 있으니까 얼마나 황당하고 허탈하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것만 봐도 정말 황교안 대표의 그 민생 투어라는 게 민생투쟁이니 뭔지 하는 게 정말 알맹이라고는 하나 없는 생쇼에 불과하다는 게 이렇게 이제 드러나는 게 아닌가. 이 주민들의 절박한 외침에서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이런 얘기들뿐만이 아니라 발칙한 뉴스에서 뭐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지만 곳곳에서 논란이 많았죠. 대구에 가셨을 때 그 왜 쓰레기 수거 차량에 <laughs> 탑승했다가 보호장구도 착용하지 않고 차량에 매달려서 이동하는 등 실정법 위반으로 시민들로부터 고발을 당한 적이 있고요. 그리고 또 부처님 오신 날에는 경북 연천 은해사 봉축 법요식에 참석을 했는데 뭐 합장이며 반배며 관불의식 모두를 거부하면서 결례, 그럴 거 뭐하러 왔냐, 결례다 이런 비난도 일기도 했습니다. 거기다가 뭐 익히 아시겠지만 5.18 광주민주화운동을 폄훼한 이 자당 망언 의원들 그 징계를 매듭짓지도 않고 진상조사위원회 그 출범에 계속해서 어깃장을 놓다가 결국은 5.18 기념식 일정을 오지 말라는데도 끝까지 강행해서 여론을 또 악화시킨 바가 있고요. 이거 외에도 당내도 굉장히 시끄러웠죠. 나경원 원내대표 달창 발언, 뭐 김현아 의원 한센병 발언, 또 최근에 강효상 의원의 기밀 유출 논란 지금 한참 뜨거운 상황인데요. 이렇게 당내에서도 계속 각종 구설수가 끊이지 않는 모습을 보이면서 뭐 대안정당 하시겠다던 황교안 대표의 다짐 그야말로 공염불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강효상 의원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을 비롯해서 김숙 전 유엔 대사, 심지어 MB정부의 외교안보 수석조차도, 그러니까 보수 진영에 있는 이런 분들조차도 이건 정말 국익을 해치는 심각한 범죄 행위라고 이 기밀 유출 사건이 심각성을 제기하고 있는 상황인데도 여전히 자유한국당만 이 상황 파악을 전혀 못하고 그게 뭐가 문제인데 어쩌라고 막 이러면서 <laughs> 진짜 상황 파악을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이게 이 상황의 심각성을 전혀 인지하고 있지 못한 상황인 듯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무슨 안보 얘기를 한다고 자기들이 무슨 보수 정당이나 안보 정당이나 이런 얘기를 하는지, 이런 사람들이 뭐다? 전형적인 무능, 무책임, 무대책의 표본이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튼 이런 자유한국당의 모습이 초반에는 극우 세력들, 태극기 이런 그런 세력들을 집결시키면서 지지율 상승을 이어가는지는 몰라도 지금 점차 이 장기간의 전국 투어에도 불구하고 지지율이 오히려 오르기는커녕 오히려 소폭 하락하면서 한계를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네요. 관련해서 윤희웅 오피니언 라이브 여론분석센터장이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이 초반에는 대여투쟁을 통해서 야당성을 부각시켜 보수층 지지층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긍정적인 효과를 봤지만 그 과정에서 논란이 누출되고 누적되면서 오히려 국민들의 반발을 유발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 장외투쟁이 지나치게 길어진 점 또한 문제로 지적을 했는데요. 초반 효과와 달리 국회로 장기간 복귀하지 않으면서 국회를 외면한다는 인식과 인상이 커졌다. 그 과정에서 있었던 일부 강경 발언들, 논란 여러 이제 막말 발언들, 추가적인 지지율 상승을 제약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다? 결국 이대로 무슨 장외든 장내든 대안 제시도 없이 그저 정부를 비난하는 공세에만 머무른다면 자유한국당이 표명하는 제1야당의 행보는 말 그대로 그들만의 리그인 그 콘크리트 세상 안에 갇혀버리고 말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장외투쟁이 계속해서 길어질수록 당 내부에서 드러난 피로감이나 별다른 변화나 비전이 부각되지 못했던 것도 문제로 제기되고 있고요. 아무튼 이렇게 명분 없는 장외투쟁 꼬리표를 계속해서 달고 다녔던 이 자유한국당이 이제는 더 나돌아다니지 마시고 국회에 돌아오셔서 국회 정상화 그리고 당의 정상화에도 이제는 좀 신경을 쓰셔야 될 때가 아닌가. 언제까지 그렇게 놀러다니시면서 월급을 받아 챙기실 거예요? 그죠? 그게 이제 국민들의 진짜 민심이다라는 걸 좀 아셔야 될 텐데. 근데 여전히 자유한국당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시고 장외투쟁 이후에 대해서 민생투쟁 대장정 시즌2도 고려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laughs> 나오더라고요. 아, 노는데 맛들렸네 아주. 그죠? 응? 여기저기 레드카펫 다 깔고 다니면서 막 이런 게 자기가 뭐나 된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인가 봐요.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대안 없는 비판만으로 국민들을 피로하게 만들고 국회를 발목 잡는 일을 계속한다면 국민들에게서 점점 더 멀어지는 효과밖에 내지 않을 거라는 걸 분명히 아셔야 될 텐데요. 모르시려나? 네. <laughs> 첫 번째 소식 이렇게 전해드려봤고요. 두 번째로 또 굉장히 개인적으로도 너무나도 기뻤고 참 많은 분들이 모든 언론에서도 집중적으로 보도를 하기도 했고요. 아마 대다수 국민들이 참 제일처럼 기뻐하셨을 것 같습니다. 지난 주말 프랑스 칸에서부터 전해온 낭보인데요. 봉준호 감독이 영화 기생충으로 2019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을 수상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와, 진짜 박수 박수. 이게 진짜 정말 그동안은 이 칸 영화제 여우주연상이나 감독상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최고상인 이 황금종려상을 수상한 것은 이번이 처음 있는 일인데요. 그것도 봉준호 감독이 이걸 첫 번째로 받게 됐다는 게 너무나도 또 뜻깊고 명예로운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개인적으로 살인의 추억이나 특히 괴물 이런 설국열차 이런 영화들 굉장히 좀 너무 감명 깊게 봤던 영화였거든요. 그래서 매우 좋아하는 감독이신데 이번에 또 기생충이라는 이 빈부격차를 다룬 굉장히 또 독특한 장르 영화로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특히나 칸 영화제에서 직접 이 영화를 본 기생충을 관람한 모든 이들이 이 봉준호 감독의 황금종려상 수상을 아무도 잘못됐다고 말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이견이 아무도 없더라는 겁니다. 심사위원들도 전원 만장일치였던 것은 물론이고 세계 주요 외신들도 상을 받기도 전에 이번에는 봉준호, 그러니까 기생충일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해서 아마 극찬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미 전 세계 192개국에 192개국의 필름을 판매키로 계약이 성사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역대급인데. 아무튼 어제 내내 저 혼자서 <laughs> 괜히 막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기사들을 막 찾아보는데 정말 기분이 좋고 또 다른 분들보다 특히나 또 약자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많이 담아내려고 계급성 문제든 이런 문제들을 좀 사회 비판적인 부분들을 많이 담아내려고 노력해왔던 그런 감독이기 때문에 더 좀 의미 깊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참 재밌는 것은 바로 이 세계가 인정한 거장인 봉준호 감독이 박근혜 시절에는 블랙리스트 명단에 올랐던 대표적인 피해 당사자였다는 사실입니다. 진짜 아이러니하잖아요. <laughs> 그때 블랙리스트 당사자였는데 정권이 바뀌고 지금 이제 칸 영화제에서 황금종려상을 수상하게 되다니 진짜 정말 인생사 새옹지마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고, 실제로 봉준호 감독은 그때 당시에 70회 영화제, 칸 영화제에서 그런 이야기도 하셨더라고요. 당시에 그 블랙리스트 이 명단에 올랐던 그 당시를 회고하면서 한국 예술가들에게 정말 깊은 트라우마에 잠기게 했던 악몽 같은 몇 년이었다. 그 박근혜 정부 시절에. 이렇게 얘기하면서 답답한 마음을 토로하기도 했고, 또 여전히 아직까지도 그 트라우마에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분들도 있다. 이런 좀 이제 안타까움을 드러내기도 했었는데, 만약에 정말 정권이 바뀌지 않고 그토록 예술에 무지했던 정권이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재단한 예술 작품들만을 계속해서 제작하도록 그렇게 강요를 했다면 이런 한국 태생의 거장은 나오기가 어렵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거 외에도 이 봉준호 감독의 이번 영화 기생충이 이 한국 영화계 또 한국 사회 전반에 끼치게 될 영향이 굉장히 또 크다고 합니다. 어떤 부분에서냐면요. 네, 이런 기사도 혹시 보셨나 모르겠어요. 주 52시간 지킨 기생충, 황금 종려상보다 놀랍다라는 기사. 그러니까 봉준호 감독이 이번 이 기생충 영화를 찍으면서 스태프들 모두와 표준 계약서를 작성을 했고요. 그리고 주 52시간 근로시간을 준수하면서 임금 법규도 정확하게 지켜서 촬영을 했다고 그래요. 우리나라 영화판에서는 그동안 완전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는데 이걸 이제 설국열차나 옥자 이런 영화들을 유럽 쪽에서 찍으면서 봉준호 감독이 이렇게 근로 기준을 다 지켜가면서 계약서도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52시간 근로 시간이든 이런 것들을 지키면서도 충분히 좋은 영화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있는 방법을 어떻게 보면 제대로 배워왔다라고 이제 본인 스스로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런 건 정말 헐리우드에서나 가능한 일이다, 유럽에서나 가능한 일이다 라고 했던 것도 이제 우리 영화판에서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일이 됐다는 정말 좋은 선례를 남긴 거고요. 이제 좀 봉준호 감독을 필두로 해서 다른 영화 감독들도 이런 노하우를 좀 잘 전수받아서 좋은 영향을 받아서 전형적인 고노동 저임금 이 촬영 시스템 이 개선에 좀 혁신적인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기를 기대해 보는 바람입니다. 근데 또 어떤 기자가 뭐 그런 걸 물어봤나 보더라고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제작자로서는 전면적인 제작비 상승에 따른 고충도 만만치 않은 거 아니냐. 52시간 딱 지켜서 하고 거기에 최저임금도 넘어야 되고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어쨌건 이게 지금 상당히 조금 찍어도 제작비가 굉장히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고충이 있지 않냐라고 하니까, 이게 또 전형적인 그 왜 대기업 회장님 걱정하는 마인드잖아요. 근데 이와 관련해서도 봉준호 감독이 굉장히 단호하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좋은 의미의 상승이라고 본다라는 거죠. 이번에 연출부 막내에게 슬쩍 급여를 물어봤는데 이제 미국이나 일본 스태프에 뒤지지 않더라. 이제야 정상화가 되어간다는 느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니까요. 영화판에서 특히나 이런 쪽에서 우리나라에 굉장히 그 저임금의 고노동으로 굉장히 곤욕을 많이 치렀고 고생을 정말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지금 뭐 주 52시간 정부에서 이렇게 내놓고 있지만 영화판에서는 이건 절대 가능하지가 않다. 이런 반응들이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뭐 꼭 영화판 아니어도 어떻게든 뭐 회사 다 죽는다고 이렇게 하면 최저임금 인상 문제며 주 52시간 근무며 정부가 추진하는 이 대표적인 노동정책들과 관련해서 어떻게든지 까내리지 못해서 안달난 사람들이 참 많잖아요. 불편해하는 사람들. 근데 결과적으로 이런 것들이 공생하는 사회로 나아가는 비정상의 정상화 과정이라는 거, 그죠? 또다시 제대로 봉준호 감독이 영화 한 편으로 제대로 깨우치게 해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멋지죠? 그런데 이렇게 모두가 기뻐하고 축하하는 봉준호 감독의 수상 소식이 내심 좀 불편한 분들이 있으신가 봐요. 조선일보가 오늘 만물상이라는 칼럼에서 첫 황금 종려상이라고 하며 봉준호 감독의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뭐 앞에는 이제 그 현지에 가 있는 뭐 기자들의 반응이며 좋은 일이다 이렇게 뭐 긍정적인 이야기를 쓰긴 하셨는데 마지막에 참 오묘한 <laughs> 문장을 남기셨더라고요. 조선일보의 만물상에서 빈부격차를 다룬 이 영화를 정치권에서 이상하게 비틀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 이렇게 쓰셨답니다. 그래요. 이게 또 아무래도 조선일보가 딱 싫어하는 뭐 빈부격차 이런 사회 비판적 내용이고요. 심지어 박근혜 정부 블랙리스트 피해자고 지금 또 분위기 보아하니 뭐 대통령이며 총리며 다 영화 보러 가실 것 같고, 그죠? 이런 와중에 황교안 대표는 막 구시대적 이념 논쟁이나 하고 있고 막 이러고 있으니 얼마나 속이 답답하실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참 애쓰고 계십니다. 네. 아무튼 그렇다 하더라도 이렇게 불편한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도 뭐 전 세계가 이미 알아줬는데 이미 인정을 했는데 뭐가 더 필요하겠어요. 그죠? 이게 지금 봉준호 감독이 보여준 황금종려상 쾌거가 도대체 어느 이 정부의 문화 정책이 옳았는가 하는 것을 또 극명하게 보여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이 정부에서 대단히 뭘 잘한 문화 정책을 했던 게 아니라 박근혜 정부에서 했었던 블랙리스트가 어마어마했다. 이걸 이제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아무튼 오늘 발칙한 뉴스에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그래도 마지막에 좀 반가운 소식으로 전해드렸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발칙한 뉴스는 내일 1시 30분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